다녀오겠습니다.
길 건널 때 차 조심하고 잘 다녀와.
세상은 아직 나보다 빠르고 너무 커요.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건 아니에요. 같은 길이라도 우리에겐 다를지도 몰라요.
보호는 규칙에서 시작해 시선을 이해할 때 완성됩니다.
경북교육청이 이일 구미시에서 경상북도교육청 유아교육진흥원의 신축공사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총 사백이십사억 원이 투자되며 지하 일 층과 지상 사 층 규모로 이천이십칠 년 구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유아교육진흥원은 유아교육에 대한 연구, 프로그램 개발, 교원 연수 등 다양한 지원을 통해 경북 유아교육의 중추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경북 유아교육의 새로운 도약을 기대해봅니다.
우리나라의 아이들이 많이 줄고 있어서 모두 걱정이 많습니다. 이러한 저출생과 또 유보 통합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유아교육진흥원을 착공하게 된 것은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줄어들수록 아이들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하고 더 많은 어, 교육 예산을 투자를 해서 최고의 인재를 키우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사실은 뛰어놀 곳이 별로 없습니다. 유아를 위한 그런 어, 장소가 많이 없기 때문에 공공기관에서 어, 이 폐교를 활용해서 짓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층과 이 층은 아이들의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전부 우리가 어, 기획을 해두었고요. 이, 삼 층, 사 층, 오, 어, 삼 층, 사 층은 우리 교원들이 연수를 하고 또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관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어, 전문 교육을 받고 역량을 키워서 우리 아이들을 더욱 훌륭한 아이들을 키우는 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곳은 과거 아이들의 배움터였던 인봉초등학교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뜻깊은 터전을 위해서 저출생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 소중한 아이들을 유아 단계부터 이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보듬기 위한 위대한 첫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 행사 진행 순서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내빈 소개, 사업 경과 보고와 환영사, 축사에 이어서 안전 다짐식과 시삽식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칭 경상북도 교육청 유아교육진흥원 신축공사 착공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어서 김장호 구미시장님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경상북도의회 교육위원회 박채아 위원장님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경상북도의회 교육위원회 윤종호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경상북도의회 문화환경위원회 김용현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경상북도의회 기획경제위원회 김창혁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상북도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 백순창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보고는 경상북도교육청 시설과 조현재 사무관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사무관님, 네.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교육청 조현재 사무관입니다. 바쁘신 일정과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가칭 경상북도교육청 유아놀이공간 확충과 종합적인 유아교육 지원 체제를 구축하여 삶의 힘을 키우는 따뜻한 경북교육과 놀이로 세상을 배우는 유아교육 실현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중앙투자심사 승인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시월 시공업체를 선정한 후 오늘 착공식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을 투입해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에 연면적 육천칠백이십오 제곱미터로 조성되며 이천이십칠 년 구월 준공 예정입니다. 다음은 층별 계획입니다. 각 공간별 대표 아이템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일 층 중앙홀은 배 조형물과 함께 홀 상부에 대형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설치하여 체험의 시작을 힘차게 알리는 공간입니다.
구름정원은 기어다니는 영유아의 특성을 반영하여 신체놀이, 오르내리기, 촉감체험 콘텐츠로 구성합니다. 산림 테마 공간은 자연에 대한 호기심과 숲속에 숨겨진 꽃과 애벌레를 찾아 떠나는 탐험의 숲과 모험놀이 체험시설로 구성합니다. 이 층입니다. 별빛 마을은 직업의 다양함과 함께 협동하거나 역할을 나누며 완성해가는 체험으로 협동심과 사회성을 강화할 수 있는 직업탐구형 놀이 공간입니다. 바다 테마 공간은 독도의 중요성을 알리고 직접 만지고 움직여보며 독도를 배우는 체험과 자유롭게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예술 탐구형 놀이 공간으로 구성합니다. 비밀의 숲은 유아의 호기심, 상상력, 주도성, 정서적 풍부함을 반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삼 층입니다. 행정실, 대회의실, 교육지원실, 휴게실 등 유아교육진흥원 운영과 체험교육 기획 및 지원 공간입니다. 사 층입니다. 강의실과 대강당을 배치하여 교원, 학부모 연수 등을 할 수 있도록 구성합니다. 가칭 경상북도교육청 유아교육진흥원 신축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되어 경북의 종합적인 유아교육 지원체계 구축과 운영 기반을 마련할 의미 있는 첫발을 뗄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당부드리며 사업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흥원이 꿈을 키우는 희망의 요람으로 아이들의 꿈, 웃음이 끊이지 않는 또 행복한 배움터로 건립될 수 있기를 네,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은 삶의 힘을 키우는 따뜻한 경북 교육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계시는 우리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님의 환영사가 이어지겠습니다. 교육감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문을 닫은 지 십오 년이 됐습니다. 당시에 이천여 졸업생들 그리고 마을 주민들 참 그 아쉬운 마음을 금할 수 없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십오 년이 지난 오늘 어, 가칭 유아교육진흥원 착공식을 하게 되어서 이장님 기쁘시죠? 아까 풍물패 마을 주민들 치시는데 보니 신이 엄청나신 것 같더라고요.
그, 이 인봉초의 이천여 명 졸업생 중에 저하고 또 친구가 있습니다. 그, 저와 같이 대학을 졸업하고 같은 시기에 그 대구시 교육청의 교육국장을 했던 김사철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아침에 일부러 전화가 왔어요. 오늘 꼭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에, 뭐 바쁜 일 때문에 못 가게 됐다는 얘기를 하면서 마을 주민들과 또 동창회에서 모두 기뻐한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특히 지금처럼 아이들이 줄어들고 아이들이 줄어들수록 소중하잖아요. 이런 시기에 또 유보 통합을 앞둔 시기에 유아교육진흥원을 우리가 시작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출발은 어, 한 사, 오 년 됐습니다. 어, 기획, 기획부터 시작해서 됐는데 이 관에서 하는 공사가 이리 오래 걸립니다. 지금도 진행 중인 공사들이 참 많은데 어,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어, 보통 민간 같으면 바로 뭐 서로 계약하면 되는데 여기에는 사전 기획 용역부터 해서 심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그 유치원에 우리 원장님들 많이 오셨는데 원장님들 기쁘죠? 네. 예, 벌써부터 유아교육진흥원 이야기를 많이 하셨지만은 경북이 워낙 땅이 넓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 두더라도 전체 아이들이 특히 유아들이 사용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조그마한 이런 유아 체험장들을 만들어서 운영하다가 결국은 아이들 체험도 체험이고 또 유치원 선생님들의 전문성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이런 진흥원이 꼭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아이들이 줄어들수록 아이 한 명 한 명이 너무나 소중한 그런 시기고 아이들이 줄어들수록 더 많은 예산을 투자하고 더 좋은 교육을 해서 아이 한 명 한 명이 정말 세계적인 인물로 키우는 그런 것이 필요한 시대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층, 이 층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모두가 유아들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우리가 했다는 말씀드리고, 사전기획 용역에서도 당시에 이 구미가 가장 영유아들이 많았고 또 인봉초등학교라는 이런 좋은 터전이 있었기 때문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 유아교육진흥원은 유아들만을 위한 그런 공간은 아니고 마을과 함께합니다. 소개된 강당들, 마을 주민들도 함께 쓸 수 있도록 하고, 휴게실도 오셔가지고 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일부러 식당을 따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마을에서 아마 식당도 생기고 또 좋은 음식점도 생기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대도 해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일을 진행하는 데는 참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이 출발이 됩니다. 어, 그동안에 우리 어, 여러분들이 참 많은 수고를 하셨는데, 박채아 우리 교육위원장님 경산인데 일부러 여기까지 오셨고, 아마 지어놓으면 경산 안 지었고 왜 구미 지었나 <laughs> 굉장히 부러워하시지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윤종호 의원님은 교육위원이신데 여기가 지역구라 그랬죠. 예, 지역구에 여기 지으니까 참 그래 놓으니 그만이 그동안 애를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용현 의원님은 뭐 지금 유치원 쪽에 유아 쪽에 특별히 우리가 많이 관심을 가지신 그런 분이시고, 김창혁 의원님, 배순찬 의원님, 이 추운데 보통 야외 행사하는데 오시기가 쉽지 않은데 일부러 오셨는데, 우리 교육위원님들, 위원님들 정말 관심 많이 가지고 어, 우리 구미에 많은 이 건물을 유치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신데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요. 김장호 시장님은 교육에 정말 관심 많으시고 또 이 홍보대사입니다. 우리 교육청 홍보대사입니다. 어디 가셔가지고 구미에 이 교육청 시설이 많이 들어온다고 이 홍보를 하시는데 그 어떤 때는 조금 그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구미 시민들만 있을 때 괜찮은데 타시군에서 오셨는데 구미에 많이 투자한다 하면 저는 상당히 좀 입장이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어, 관심 많이 가지신데 감사를 드리고, 이장님들 정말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오시고 관심 가지신데 감사드리고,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에 뭐 조감도가 나와 있습니다만은 좋은 그런 자리가 들어와서 동창생들의 우리 아쉬움, 마을의 아쉬움을 충분히 에, 능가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건물을 짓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장호 구미시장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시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미시장 김장호입니다. 어, 이 인봉초등학교 최근에 제가 그 인봉초등학교 그 동창회 한번 갔었는데 어, 동창회가 정말 활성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참 아쉬움이 있는데 이, 그, 이 터전이 그냥 사라질 수 있는데 우리 임종식 교육감님께서 유아교육진흥원이라는 크대한 프로젝트를 지역에 이렇게 다시 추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구미가 유아생들이 한 육천 명이 좀 넘더라고요. 도내 한 이십칠 퍼센트 차지하는데, 어, 뭐 이 합리적으로 보면 당연히 구미에서 해야 되는데 우리 박채아 위원장님 좀 그렇게 용서해 주시고, 경산은 대학교 많잖아요. 대학교. 대학교 뭐 이래 하나 지돌라 해주시고. 예, 그래서 우리 유아들 많이 있고 특히 우리 여기 산동에는 새로운 신도시가 돼가지고 어, 아이들을 위한 시설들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지금도 전국에서 첫째, 두 번째로 갈 정도로 가장 젊은 도시고 아이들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교육감님께서 초등학교도 하나 더 짓고 더 지을 계획이고 중학교 하나 더 지을 계획이고 고등학교 하나 더 지을 계획이고 이렇게 세 개를 더 지금 추진하고 있고 또 저쪽에 어 우리 저 강서 지역에 교육청 도서관이 도립 도교육청 도서관이 있는데 오래돼가지고 그것도 다시 이전해가서 새로운 리모델링을 이래 주시는데 제가 교육감님 홍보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아니, 제 들어오고 나니까 이렇게 주시니까 제가 얼마나 고맙습니까? 정말 제대로 된 시설에서 교육받을 수 있도록 큰 결단해 주신 교육감님 감사드리고 또 함께 해주시는 박채아 위원장님 또 우리 윤종호 도의원님 교육위원으로서 아까 애를 많이 쓰였다는 게 애를 많이 쓰인 게 아니고 애를 많이 민 것 같아요. 우리 교육감님에게. 교육감님 말 좀 도와주시고 예, 김용현 우리 또 유치원 원장님 출신이에요. 김용현 도의원님, 김창혁 도의원님, 백순창 도의원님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여기 산동에서 우리 단체장님들 많이 오셨는데 어, 최근에 우리 여기 어, 도내에서 우리 어, 원장님들 많이 오셨잖아요. 우리 여기 요 뒤로 이제 구미에서 군위간 그 고속도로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됐습니다. 일조 육천억, 일조 육천억짜리인데 이것이 되면은 저, 저 동해안에서도 오기 훨씬 쉬울 것이고요. 이 산동을 중심으로 한 구미 발전, 중서부권, 공항 가는 길 이런 것들이 정말 앞으로 획기적으로 발전할 것이고 아마 요 뒤로 어디로 아이씨가 생길 거예요. 그럼 바로 내리면은 오 분 내에 유아교육진흥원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더 접근성이 좋아지고 이걸 아마 내다보고 우리 교육감님이 여기 한 게 아닌가 싶고요. 또 산동의 발전에 큰 획이 되지 않을까 이래 싶고 어, 산동에 있는 아이들을 위한 도서관, 또 뭐 유아, 우리 교육, 저 유아 종합지원센터, 그 다음에 청소년 어, 문화의 집, 이런 것들 많이 지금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설들이 더 잘 이용하도록 구미시에서 지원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더 아이들이 태어날 수 있도록 우리 뭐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신문에 보니까 구미가 출산이 사 점 사 퍼센트 늘었더라고요. 작년 대비. 작년에 백이십 명 늘었는데 올해도 백 명 이상 늘 것 같습니다. 늘고 혼인 건수도 늘고, 이래서 우리 많이 교육감님 걱정하시는데 애들 자꾸 이게 저출산이 되니까 구미시가 앞장서서 학교에 학생들 채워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의 말씀. 네, 다음은 경상북도의회 교육위원장님을 비롯한 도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채아 교육위원장님과 우리 도의원님께서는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위원장입니다. 네, 햇볕이 굉장히 잘 드는 곳이네요. 오늘 김장호 시장님 말씀 많이 들었고요. 아마 기조실장이 있을 때 제가 많이 애먹였더니 오늘 축사에서 한 말씀 하시네요. 예, 구미 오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의원님들이, 의원님들부터 시장님들까지 우리 그 이장님들이 얼굴 보고 뽑으시는 것 같아요. 우리 경산은, 경산도 좀 얼굴 보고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학교라는 게 예전에 사실 우리나라가 못 살았을 때 지역에서 십시일반 돈을 모아가지고 학교 부지를 마련하고 그리고 건물이 들어섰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행복하게 다니다가 어느 순간 폐교가 됐을 때 아마 우리 지역 주민들의 상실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십오 년이 지나서 이렇게 훌륭한 시설들이 들어서고 이제 경북의 모든 아이들이 여기 유아 체험을 하러 올 겁니다. 경산에 정말 이 시설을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옆에 계신 우리 윤정호 의원님이 얼마나 고집을 피우던지 사실 제가 졌습니다. 네. 여기 지역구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정말 훌륭하신 도의원님이시고 지금도 같은 교육위원으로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짧게 줄이고 지역구 의원님께 바톤 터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폐교 후에 십오 년 만에 우렁찬 태극기가 새로 시작을 알리는 태극기 애국가가 나왔는데 너무너무 좋으시죠? 예, 우리 주민들 좀 추우실 분데 원래 한 가을쯤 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잘 지으려고 한 삼 개월 정도 늦었습니다. 이해하시죠? 우리 박채아 위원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는데 실은 임종식 우리 교육감님께서 사백억이 넘는 큰 통큰 투자를 우리 구미의 미래, 우리 아이들 투자해 주시는데 박수 한번 주시죠, 박수.
예, 우리 김장호 시장님 말씀하셨고 또 박치하 위원장님 말씀하셨는데 제가 좀 더 괴롭혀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완공이 딱 돼야지 진짜 되는 거니까 오늘은 시작이고요. 어찌됐든 마무리가 잘 될 수 있도록 아이 키우기 가장 좋은 도시 구미로 만들어 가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laughs> 여기에 지역에 어, 아, 이거 생각하겠습니다. 우리 김장호 시장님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 요 나가는 출입구가야. 저 중앙고속도로 우회전하려고 하면 못 들어와, 차가, 버스가. 차선을 넘으면은 우리 아이들이 큰일 나잖아요. 그죠? 우리 김장호 시장님이 해결해 달라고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인입니다. 어, 아마 내 아이가 행복한 어, 경상북도 유아교육진흥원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어, 경상북도에서 가장 따뜻한 교육도시로 될 것이라고 다시 확신합니다. 앞에서 수고해 주신 분, 우리 교육감님, 시장님, 우리 의원님들 모두 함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봉 세트가 제 외가입니다. 어머님이 의성김씨고 여기서 태어나셨는데 다 행정관들 이 학교에 다 나오셨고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너무 제가 더 기쁘네요. 그 대신 저희 어머님은 뭐 오랜 시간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대신 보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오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도현입니다. 오늘 정말 좋은 날입니다. 날씨 춥지만은 하여튼 다 축하드리고 오늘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발전과 그리고 도약을 위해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의원님들과 그리고 박채아 교육위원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국회 의정활동으로 인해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한 메시지를 보여주셨는데요. 네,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구자근 의원님과 진흥원 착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곳이 우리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키우는 이 경북 유아교육의 중심이 되길 기원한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해오셨습니다. 이 밖에도 인사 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시간 관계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순서는 유아교육진흥원이 착공되는 그리고 완공되는 그날까지 단 한 건의 사고 없는 무죄의 현장을 약속하는 안전 다짐식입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노는 공간인 만큼 건물을 짓는 그 첫 삽부터 마지막까지 이 무엇보다 안전하고 튼튼하게 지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근로자가 안전하게 귀가하고 튼튼한 건물이 완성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안전선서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음을 담아 우리 교육감님과 건축 현장 소장님을 비롯한 각 공종 소장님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이라는 멘트에 모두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서. 가청 유아교육진흥원 착공에 참여하는 공사 관계자 일동은 다음의 원칙들을 철저히 지켜나갈 것임을 선언합니다. 하나, 건설에 참여하는 모든 구성원은 안전이 제일 중요함을 확실히 인식하고 모든 분야의 위험 예방 노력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안전을 모든 의사결정의 최우선으로 여기며 안전 관련 규정과 정책을 철저히 준수하고 실천한다. 하나, 우리는 공사 현장의 유해 위험 요인을 사전에 발굴하며 적극적으로 조치하고 그 누구도 어떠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가능한 노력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안전성 확보를 위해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안전하고 유아 친화적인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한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가칭 경상북도교육청 유아교육진흥원 공사 관계자 일동. 네, 고맙습니다. 우리 교육감님과 건축 현장 소장님 그리고 공종 소장님 사진 촬영 네, 있겠습니다. 네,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네, 둘, 셋. 바로 이어서 가칭 경상북도 교육청 유아교육진흥원이 안전하게 건축될 수 있도록 안전기원 시삽식을 진행하겠습니다. 행사 진행을 위해 사전에 안내받으신 내빈분들께서는 진행 요원에 따라서 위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장갑은 양손에 모두 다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흙을 담지 마시고 정면 먼저 바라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담아주시고 아직 뿌리지 마시고요. 사진 주시고요. 네, 표정 밝게 지어주시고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네, 이제 제가 네, 기념적이고 의미 있고 상, 색과 동시에 화약이 터지는데요. 셋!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칭 경상북도 교육청 유아교육진흥원이 안전하게 건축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내게 특별하고 내 모든 걸 달아나게 하잖아. 음. 난 네 하루에 살고 싶어. 그런 내 모습이 더 너를 떠오르게 해.
너의 곁에 있을게. 너의 옆에 있을 땐 너의 생각 너의 표정도 내겐 의미가 생긴 걸. 너의 밤이 돼줄게. 마지막 어두워질 때 너의 별이 돼줄게. 나에게로 사랑은 정해졌어. 운명처럼 우린 자꾸 마주치게 돼. oh, 네 하루에 살고 싶어. 그런 내 모습이 더 너만 생각나게 해. 너의 곁에 있을게. 너의 옆에 있을 때 너의 생각 너의 표정도 내겐 의미가 생긴 걸.